예, 안녕하세요. 드디어 15주차 선형대수학 15주차 마지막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앞에서 했던 것에서 좀 많이 점프해서 7장, 그것도 가장 마지막 절인 상공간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갑자기 많이 점프를 해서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아이디어 자체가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굉장히 유용한 그런 개념이므로 잘 한번 듣기 바랍니다. 자, 먼저 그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예, 선형대수 2로 이어지는 좀 어렵지만 기본이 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변환 행렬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했죠. 변환 행렬. 무엇을 변환해 주는 거냐면 좌표를 변환해 주는 겁니다. 그럼 좌표란 건 뭐죠? 좌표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저가 먼저 주어져 있어야죠. 주어진 기저가 있으면 그 어떤 벡터를 그 주어진 고정된 기저로 나타내는 거죠. 그때 앞에 곱해지는 스칼라들을 좌표라고 하는데 기저가 달라지면 이 좌표가 달라지니까, 그런데 이 좌표가 달라질 때 뭐 매번 새로 계산해야 되는 게 아니고 변환 행렬이라는 걸 한번 계산해 놓으면 그 B라고 하는 기저에서 C라고 하는 기저로 바뀔 때 좌표 변환하는 걸 그냥 이 행렬만 곱하면 매번 바로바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은 기저 두 개가 B와 C라는 게 있으면, 자, I, B, C는 B에서 이제 C로 바꿔주는 건데 각각의 그 B에 있는 벡터들을, 기저 B에 있는 벡터들을 C의 좌표로 나타내서 세로로 써주는 겁니다. 그죠? 이건 세로로 써주는 거죠. 좌표라고 하는 걸 항상 세로로 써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B에 있는 벡터 하나를 C의 좌표로 나타내서 세로로, 칼럼으로 써주는 겁니다. 자, 그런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성질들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예, 왜 변환 행렬이라 불리우냐면 어떤 벡터 V를 B로 표현했는데 이걸 다시 새로운 기저 C로 한번 C의 좌표로 나타내고 싶으면 매번 정의로 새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이 변환 행렬, 예, B에서 C로 바꿔주는 변환 행렬을 앞에서 곱해주면, 예, 여기 B가 이렇게 바뀌고, 예, C의 좌표로 바뀐다는 거죠. 예, 가장 변환 행렬을 생각하는 이유고요. 예, 변환 행렬을 생각하는 이유고, 같은 거에서 같은 걸로 바뀐다. 그럼 좌표가 바뀔 리가 없으니까 좌표 벡터가 안 바뀌려면, 좌표 행렬이 안 바뀌려면 단위 행렬이겠죠. 또 한 가지는, 예, 좌표를 B에서 C로 다시 C에서 D로 바꿔주게 되면 결국 B에서 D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바뀌는 거는 역행렬이라는 건 바로 예. 이 변환 행렬은 항상 가역이고 그리고 반대로 바꿔주는 건 그 역행렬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 같은 만약 그 열 벡터 공간의 표준 기저면 어떤 B의 기저들을 C로 표현하는 건 그냥 B라는 벡터를 그대로 이렇게 열 벡터로 써준 걸 모아주면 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은 우리 지난 시간에 퀴즈를 볼 때 6번을 사용하지 않고 아니면 계산이 잘 안 된다고 그냥 다시 정의를 하셨는데 그럴 필요 없이 변환 행렬 B에서 C로의 변환 행렬을 구하고 싶으면 여기는 C죠. 예, 여기는 C고 오른쪽은 기저 B의 벡터들을 쭉 세로로 그냥 쭉 써준 다음에 가우스 조단 소거법으로 바꿔주면 왼쪽은 단위 행렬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이 바로 기저였기 때문이죠. 예. 기저였기 때문에 뭐랑 행동치냐면 단위 행렬과 행동치죠. 그때 중요한 것이 오른쪽이 바로 뭐냐면 변환 행렬이 된다는 거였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변환 행렬 구할 때는 바로 6번을 쓰는 겁니다. 6번을 쓰는 거니까 그 이유도 설명을 잘, 증명이나 설명을 잘 보셔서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잘 한번 이렇게 바꾸시는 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하나의 아주 간단한 얘기입니다. 7절 10절의 그 삼각화는 우리 선형대수 2를 배운 후에 공부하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냥 상공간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처음부터 수학 공부할 때는 항상 처음에 제목을 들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죠. 멍해지는데 중요한 건 자, 벡터 공간을 분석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아주 효과적인. 무슨 방법, 이것만 들어서 무슨 방법인지 잘 모르겠죠. 자, 2차원 공간보다는 1차원 공간이 쉽습니다. 그죠? 예. 자, 좀 다른 예지만 예를 들어 우리 고차방정식 어떻게 풀죠? 고차방정식. 자, fx는 0 이런 걸 풀라고 하면 어렵잖아요. 고차식이면 fx를 인수분해하죠. 가령 이게 4차식이면 이게 2차, 2차면 이 4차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라 gx는 0 이런 2차 방정식 또는 hx는 0 이런 2차 방정식 두 개를 각각 구해서 또는이니까 합집합을 해주면 되죠. 그죠? 자, 식을 하나 푸는 것보다 두 개 푸는 게 더 복잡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4차식을 푸는 것보다는 2차식 두 개 푸는 게 훨씬 쉽죠. 예, 뭐 좀 이게 어떻게 연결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뭐 좀 직접 연결된다는 건 아니고, 그래서 2차원 공간보다는 1차원 공간이 간단하고 5차원보다는 3차원, 2차원으로 나눌 수 있으면 더욱 간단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공간 궁금할 텐데요.
예. 한번 정의를 보죠. 먼저 V, 벡터 공간이 주어져 있고 W는 부분 공간이에요. 자, 하나의 벡터를 잡아놓고는 V 플러스 W라고 하는 건, 자, 여기, 예, 이제 한쪽 가리고 싶은데, 얘는 벡터고 얘는 벡터들의 모임이죠. 그죠? 원소와 집합을 더한다고 지금 써 있는 건데, 어떻게 하면 되냐? 집합의 벡터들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가지고 더해주는 거죠. V라고 하는 벡터에 부분 공간 W의 벡터를 하나씩 꺼내서 다 더해줘요. 여기 더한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더해주고 그거를 다시 모아주는 거죠. 다시 모아준 겁니다. 결국 이건 벡터들의 모임입니다. 벡터들의 부분 집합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과 같은 거를 V 이제 나누기 W 같은 기호꼴인데, 방금 제기한 이 방금 저희가 정의한 이 부분 집합들의 집합이에요. 그죠? 부분 집합들의 집합. 그죠? 그러니까 이 새로운 집합은 원소가 벡터 하나가 아니고 벡터들의 집합이죠. 벡터들의 집합. 이걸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바로 두 가지 정의가 여기서 같이 나오니까 여러분 잘 보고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자, 이게 어려우니까 항상 어려우면 구체적인 예를 우리 잘 보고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예. 자, 그냥 우리 2차원 공간에 W는 부분 공간은 0, 1, 2차원 중에 하나죠. 전체 공간이 2차원이니까 W는 0, 1, 2차원 중에 하나고, 지금 1차원적인 원점을 지난 직선을 잡았습니다. 이게 W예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이제 V라고 하는 걸 하나 잡아야 되는데, V라고 하는 걸. 자, 가령 아주 특별한 경우를 먼저 얘기하자면, 첫 번째 경우는 V가 W 안에 쏙 들어가는 경우예요. 예, 쏙 들어가는 경우. 가령 요 파란 선 안에 하나 벡터, 여기 벡터는 이런 점이라고 했죠. 예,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자, 이런 V에다가 W를 더해주면은 어떻게 되겠냐는 거죠. 그죠? W에 있는 벡터는 노란색을 써볼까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러면 뭐를 쓰지? 예, 보라색, 예, 보라색을 써서 가령 요 빨간 벡터가 있고 옆에다가 써야 되나? 예, 이런 W 벡터 하나 곱하면은 그냥 두 개를 더한 거니까 합은 요 세 번째 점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색깔을 바꿔야지. 예. V 플러스 W인데, 그리고 W는 이 W에서 오는 건데, V도 원래 W 있던 거면 요 파란 직선 안에서 벡터들을 곱해서 계속 더하는 거니까 다 얘네들은 결국 뭐를 못 벗어나냐면 이거는 예, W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W 안에. 그리고 반대로 W에 있는 벡터도 예, W에 있는 벡터를 그냥 소문자 W라 쓰면 이거는 V 더하기 예, W 마이너스 V로 쓸 수가 있고, 얘는 다시 W라는 예, 부분 공간에 들어가는 거니까 어디에 들어있는 걸 볼 수 있냐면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여러분 집합론 생각하셔야 되는데 지금 뭘 설명한 거냐면 왼쪽 집합이 오른쪽에 들어가고 오른쪽에 있는 임의의 원소가 또 왼쪽에 들어가니까 두 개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느 경우에 같아지냐면 V가 W 안에 들어있는 걸 골라주면 V 플러스 W라고 하는 이 벡터들의 모임은 그냥 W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건 재미없는 경우, 아주 특별한 경우니까 이번에는 그러면 V가 W에 안 들어가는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좀 지우개로 좀 깔끔하게 지우고, 자, 가령 V가 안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걸 생각해 보시죠. 예, V가 이런 거라고. 그걸 생각해 보시면, 자, W에 있는 거를 하나씩 골라보면 이런 벡터를 하나 고르면 그 평행사변형 원리에 의해서 예, 이런 벡터가 하나 골라지는 거고, 그리고 가령 이런 좀 긴 벡터를 하나 고르면 자, 이런 벡터를 하나 만들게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쭉 만들다 보면 V만 좀 다르게 예, 여기가 V라고 하는 벡터가 있었다고 하면 여기에다가 W라고 하는 이 부분 공간의 벡터들을 쭉 더하면 결국 뭐가 되냐면은 예, 여기를 쭉 따라가는 게 되죠. 잘 보시면 V에서 시작해서 이 W라고 하는 이 직선하고 평행한 직선이 되는 겁니다. 네, 평행한 직선이 되는 거예요. 만약 V가 이번에는 뭐 V 다시가 이거였다고 하면 그럼 예. V 다시 더하기 W라고 하는 것들 벡터들이 어떤 벡터들이냐면 아까랑 똑같이 요 V 다시라고 하는 요 점을 지나고 이 W에 평행한 이런 직선이 되는 거예요. 이런 직선들. 예, 하나하나가 이런 지금 그 W와 평행한 직선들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하나가 W와 평행한 직선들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보자면 얘네들이 V가 달라짐에 따라서 이 벡터들 모임은 뭐가 되냐면 이 파란색 W 부분 공간 W와 평행한, 자, 이 중간중간에 촘촘하게 다 들어있는 거죠. 이런 하나하나의 선들이 예, 여기에서의 하나의 원소가 되는 거죠. 예. 이 그림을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중요한 게 보조정리. 자, 지금 우리 이거를 생각하는 건데 얘는 예, 여러 번 쓰셔야 됩니다. 얘는 뭐였죠? 예, 바로 이런 거였죠. 예, 이런 거였어요. <clears throat> 그럼 이쪽에서 같은 원소는 무엇이겠는 거죠? 여기서 같은 거 두 개. 같으려면 그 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 V1과 V2를 빼준 게 W 안에 들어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W 안에 들어있으면 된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예, 그림을 이해하시면 쉬워요. 예, 좀 지우는 게 낫겠죠? 예, 좀 이쪽만 지우겠습니다. 이쪽만. 예, 이쪽만 지우고, 가령, 예, 이게 V1이라고 하면, 제가 잘 그려야 되는데, 예, 얘가 지금 방금 그은 선이 V1 더하기 W죠. 예. <clears throat> 그런데 만약 V1 또 V2 더하기 W도 같은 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예. 요 점을 지나는 직선 지나면서 W와 평행하고 있으니까 V2가 예, 이렇게 역시 같은 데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V2 더하기 W가 되는 거죠. 그럼 잘 보시면 여기 이런 상황이 되면 V1 빼기 V2는 여기서 색깔을 좀 달리해서 표시해 보면 V1, V2는 이거죠. 예, 이 벡터가 돼요. 빼는 쪽에서 오는 거니까 이 파란색인데 파란색 벡터를 다시 위치 벡터로, 그러니까 끝을 원점으로 이동을 해버리면, 예, 이동을 해버리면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이런 게 되는 거죠. 이런 벡터. 그죠? 그래서 결국 이 파란색 벡터는 다시 어디에 들어가냐면, 예, W에 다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반대가 돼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예, 이 그림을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래서 예, 증명은 그럼 일반적인 경우에 증명은 어떻게 하냐? 지금 양방향에 대한 증명이니까 조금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는 이쪽 방향에 대한 걸 먼저 해야 되고요. 예, 제가 공간을 아주 많이 떼놨죠. 예. 다른 거는 이쪽 방향. 지금 크게 보면 여기 양방향의 동치라고 하는 거니까 왼쪽을 가정했을 때 오른쪽이 성립하고 오른쪽을 가정했을 때 왼쪽이 성립한다는 보이면 되죠. 자, 그럼 왼쪽을 가정했을 때 왜 오른쪽이 성립하냐? 예, 이걸 생각해 보시면, 자, 우리가 보여야 될 부분을 잘 생각을 해 보시면, 예, 자, 우리의 목표, 예, 예. 저는 이제 워낙 그 트레이닝이 많이 된 이제 전문가라서 바로 이제 답이 떠오르는데 여러분들 쉽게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생각하는데, 자, 보세요. 예, 이건 뭐 한 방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V2는 어디에 들어있냐면 V2는 V2 더하기 0벡터죠. 근데 0벡터는 모든 벡터 공간에 들어있으니까 W에도 들어있으니까 얘는 어디에 들어있는 거냐면 당연히 V2 더하기 W라고 하는 벡터들 안에 들어있죠. 그런데 얘는 지금 가정에 의해서 뭐랑 같냐면 V1 더하기 W랑 같습니다. 따라서 V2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V1 더하기 small w, 여기서 W는 뭐라고 했죠? 예, 부분 공간 W 한 벡터죠. 따라서 자, 우리 목표를 보시면 예, 어떻게 할지 아시겠죠? V1-V2로 정리를 하면 자, 두 식을 잘 보시면 마이너스 W로 정리되죠. 자, 그런데 W가 부분 공간 W의 large W의 원소면 마이너스 W는 뭐냐면 스칼라 마이너스를 곱한 거니까 부분 공간은 상수를 곱해도 안 벗어나죠. 그러니까 다시 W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죠? 예, 따라서 예, 성립하게 되는 거죠. 그죠? 즉 왼쪽을 가정해서 오른쪽을 지금 보인 상황입니다. 자, 반대로 저 오른쪽을 가정하면 V1-V2를 W의 원소라고 했으니까 small w라고 하고 예, small w는 W 벡터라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원하는 결과를 어떻게 보이냐? 자, 우리의 보이고자는 지금은 이제 뭐냐면 오른쪽을 가정했을 때 왼쪽인데 왼쪽은 어떤 명제냐면 두 부분 집합이 같다는 거죠. 결론이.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게 오른쪽에 들어가고 오른쪽에 있는 원소가 왼쪽에 들어있다는 걸 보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걸 가정했을 때 우리가 뭘 보여야 되냐면 왼쪽에 있는 벡터를 하나 골라서 오른쪽에 넣어야 되니까 자, 왼쪽에 있는 벡터는 어떤 형태냐면 이런 거겠죠. 예. 자, 똑같은 거 쓰면 안 되네. 여기는 예, 쓰면 안 되니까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를 바꾸고요. 자, 얘는 이제 뭐에 있는 벡터죠? 바로 여기에 있는 벡터죠. 골라서 쭉 해서 그러면 이 V1W가 다시 어디에 들어있다는 걸 보인다면 V2W에 들어있다는 걸 보이면 되는 거예요. 이걸 보이게 되면 뭘 보이게 된 거냐면 예, 이쪽 왼쪽에 있는 모든 벡터들이 원소들이 오른쪽에 들어가니까 왼쪽에 부분 집합이 예, 오른쪽에 부분 포함이 된다는 걸 보이게 되죠. 예, 반대로 예, 반대로 V2 더하기 W를 이쪽에서 하나 골라서 임의로 골라서 쭈르륵 해서 해봤더니 V2 더하기 W가 다시 여기에 들어가더라 하면 어떤 게 보이냐면 집합론에서 여러분, 예, V2 더하기 W라는 집합이 예, 이 집합에 포함된다는 의미죠. 그러면 지금 예, 얘기들 합치면 여기 보시면 왼쪽이 오른쪽에 들어가고 오른쪽이 왼쪽에 들어가다니까 어떤 결론을 얻게 되냐면 V1 더하기 W와 V2 더하기 W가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떤 가정 속에서 보인 거냐면 예, 이런 가정 속에서 보인 거죠. 예. 즉 이쪽을 가정해서 지금 이걸 보이게 된 겁니다. 파란색만 보시면 그죠? 이거를 가정해서 <clears throat> 이거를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디테일한 부분 우리 아직 안 채웠으니까 디테일한 부분 보면 그리고 이 가정을 사용하겠죠. 그죠? 그러면 예, 이거를 보여야 되니까 자, 이걸 다시 보시면 그리고 예, 우리가 보여야 될 목표를 잘 보시면 어떻게 가야 될지 방향이 보입니다. 그죠? V1 더하기 W가 뭐의 벡터인 걸 보여야 되냐면 V2 더하기 W 벡터라는 거를 보여야죠. 그죠? 그러면 천상 V1을 V2로 바꿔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 게 어디서 가능하냐면 바로 이 가정에서 가능합니다. 보시면 V1이 바로 뭐냐면 V2 더하기 W1이었거든요. 이를 쓰고 자, 벡터끼리 더하는 거는 뒤에 거를 먼저 더해도 되죠. 예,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렇게 더하면 W1이나 W2, W나 다 뭐의 벡터냐면 부분 공간 W의 벡터고 부분 공간에서는 벡터끼리 더해도 절대로 밖으로 벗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얘는 뭐의 벡터냐면 V2 더하기 W라고 하는 이 여기에 들어가는 벡터죠. 예. 따라서 채워주게 된 겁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고 반대 방향도 예, 사실은 거의 똑같겠죠. 똑같아서 보시면 V2를 V1 형태로 바꿔야 되니까 저걸 보시면 예, V2 더하기 W는 V1으로 바꾸려면 V2는 예, V1 빼기 W1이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아까랑 똑같은 식으로 이거는 V1을 따로 놔두고 예, 뭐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이건 W 다시 벡터들 뺀 거니까 V1 더하기 W에 들어가는 거고 따라서 우리가 뭘 보인 거냐면 V2 더하기 W가 예, V1 더하기 W의 벡터인 걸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부분들을 다 채운 게 됐으니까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했고요. 그래서 큰 틀만 보시면 파란색 그 우리 보조정리의 오른쪽을 가정했을 때 왼쪽 부분을 우리가 보인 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증명에 완성한 거고요. 이런 증명을 꼼꼼하게 여러분들 다 채울 수 있어야 하고 이 의미가 무엇인지 제가 그림을 좀 깔끔하게 좀 잘 전달한 것 같은데 그림을 보고서도 V1 더하기 W와 V2 더하기 W가 같은 이 얘네들을 주려고 하면 같이 주는 거면 죄송합니다. 예. 지금 촬영, 녹음이 지금 밤에 하고 있는데 아이가 들어와가지고 예. 자, 그래서 그 두 개 V1 더하기 W나 V2 더하기 W가 같다는 거는 요 빨간 라인 두 개가 같아지는 거고 그거는 두 개의 차이가 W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 의미입니다. 지금 하는 내용은 여러분들 3학년 가서도 2학년 2학기에서도 중요하지만 3학년 1, 2학기 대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에서도 굉장히 아주 유용하고 중요한 아이디어입니다. 잘 여러분들 지금 하시는 게 좋고요. 예, 지금 어려우니까 이번만 잘 피해가자 이런 마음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지금 한 게 뭐냐면 이 집합이 어떤 애들이었냐면 정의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 이런 애들이었죠. 예. 즉 벡터들의 집합의 집합이에요. 벡터들 집합의 집합이죠. 근데 이거를 우리는 다시 벡터 공간으로 만들고 싶어요. 예. 벡터들의 집합의 집합. 그러니까 하나의 원소가 벡터가 아니고 벡터들 여러 개로 이루어진 애들이죠. 그거를 다시 벡터 공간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럼 뭐가 당장 필요하냐면 벡터의 덧셈 그리고 스칼라배가 필요하죠. 어떻게 이거를 가능할 건가 하는 겁니다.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두 개 벡터 꺼내는 거예요. 여기 V1 더하기 W 이런 걸 하나 꺼내시고요. 또 하나 꺼내서 자, 얘를 뭔가로 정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뭔가. 그런데 이거는 이런 모양들을 두 개 더해서 다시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벡터들의 모임과 벡터들의 모임을 어떻게 정의할지는 아이디어 없었, 어쨌든 더했으면 다시 벡터들의 모임이 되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네모 더하기 W 이런 게 타당할 거라는 거죠. 그럼 이 네모에 들어갈 것이 무엇이겠는가 하는 겁니다. 이 네모 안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이걸 고민하셔야 되는 것도, 자, 벡터 하나, 벡터가 아니죠. 벡터들의 모임이 있을 때 여기에 스칼라배를 곱하는 거는 어쨌든 잘 아이디어가 없지만 <clears throat> 다시 이런 꼴이 돼야 돼요. 벡터들의 모임이 돼야 되니까 이런 꼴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자, 이거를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벌써 아이디어가 떠오르신 분도 있을 테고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장 쉽게 쉬운 것부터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 5분 생각했다고 믿고, 자, 넘어가면 자, 다음 같이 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자, 이런 두 개의 벡터들의 집합과 벡터들의 집합 더하는 거는, 자, 어쨌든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얘가 들어있거든요. 또 V1, V2가 들어있으면 그것들을 더한 것들에 다시 W 더한 걸로 이렇게 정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칼라배도 V1 더하기 W라고 하는 벡터들의 모임이 있으면 거기에 스칼라 곱하는 거는 이 V1에만 그냥 A를 곱해주고 거기에 W의 벡터들을 다 더한 걸로 다시 정의를 하겠다는 거죠. 즉, 이건 어떤 의미냐면, 예, 대표만 가지고 하겠다는 겁니다. 대표만 가지고 계산하겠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디어가. 즉, 이쪽에 덧셈을 할 때 여기 대표가 뭐냐면 V1이고 두 번째 거에는 V2가 대표인데, 그러면 그 더한 걸 어떻게 정하냐? 그 V1과 V2 대표끼리 더한 거를 가지고 만드는 또 모임이라는 거죠. 그리고 V1 더하기 W라고 하는 이 모임에 상수 곱한 거는 V1에만 상수 곱한 거에, 예, 또 모임으로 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만 가지고 하겠다는 거죠. 예. 그렇다고 하면, 예, 이제 의문이 이겁니다. 이게 잘 정의될 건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잘 정의되겠는가? 무슨 얘기냐면 대표가 하나밖에 없지가 않죠. 대표가 유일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표는 여러 개 될 수가 있죠. 이게 벡터 하나로 이루어진 게 아니고 벡터 여러 개의 모임이니까 그 중에 아무거나 다 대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